여러분 안녕하세요. 츠키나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프리파라 매니저 인형들과 같이 함께 해가지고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번에 극장판 프리파라 모두의 동경 Let's Go 프리파리 그 노래 부르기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오늘 기프트 박스가 왔어요. 아까 왔을 때 이미 아르바이트 하는 데에서 받아가지고 한번 뜯어가지고 지금 다시 테이프만 붙여놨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테이프만 한번 뜯어가지고 안에 내용물 뭐뭐 들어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테이프를 뜯어보시다. 잠시만요. 자, 원래 이 정도 나이 먹었으면 편집 좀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까도 녹음을 한번 올려가지고 편집하기 너무 귀찮아서 아마 지금 찍는 영상 그대로 올릴 것 같아요. 그대로! 뭔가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일단 박스를 뜯어보니까 짜잔! 보통 기프트 박스에는 로제트 메이커를 많이 넣어주시고 그러시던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로제트 메이커가 하나 있거든요. 아마 제가 행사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는 동호 직원분들께서 이미 아시는 건지 진짜 딱 제가 저한테 필요한 것들만 넣어주셨어요. 일단 프리파라 장갑이 두 종류, 그리고 프리파라 스케줄 수첩, 그리고 프리파라 12세 향기 사인펜이랑 프리파라 시즌2 뷰티백 이치코디 스티커, 그리고 프리파라 미니실 코디북 오케이 드레싱 파페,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건 일본 상품이네요. 일본에서 그 유아용 컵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솔라미 스마일과 드레싱 파페 그리고 곰탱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캐릭터 실려져 있네요. 이거는 렌즈도 오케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보통 야간봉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백 같아요. 이름이 마이크? 아, 그 마이크 넣는 그런 백인가 봐요. 짜잔! 그리고 프리파라 원 카드. 그 다음에 우리 곤양누님 라바 키홀더.
그 다음에 프리파라 지우개, 그리고 아로마. 일본에서는 토비다스 프리파라라고 해가지고 3D 영화가 있었는데 아마 그거 관련된 굿즈 같아요. 이거 아로마 하나 왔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빨간 안경 언니 거 라바 키홀더. 그 다음에 이게 가장 큰 선물이거든요. 짜잔! 레오나랑 미레이 티셔츠. 근데 문제는 제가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, 원래. 근데 M 사이즈라서 동호분들께서 저더러 다이어트를 하는 계신 것 같습니다. 언젠간 다이어트 해가지고 이게 아직 뜯어보진 않았거든요. 지금 당장 입을 수가 없어서. 근데 대충 봐서는 반팔일 것 같아요. 풋선패 때 입고 가라는 계신가 지금 이게. 일단은 한번 다이어트를 도전해보겠습니다. 미레이도 좋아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드레싱 파페를 좋아해가지고 레오나 티셔츠. 아, 근데 레오나를 같이 입은 안. 아, 딱히. 일단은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좋은 선물들 동우 쪽에서 많이 보내주셨어요. 여기에서 제가 당장 쓸 수 없는 것은 <laughs> 일단은 장갑이 저한테 너무 작아서 이거는 제가 아는 초등학생 지인분한테 선물로 드리려고 생각 중이고요. 나머지는 이거를 이벤트 열어가지고 선물을 드리기에는 동호분들의 정성이 있으니까는 제가 최대한 써보겠습니다. 근데 이건 너무 작아. 내 손이 이런데, 내 손이 이런데 장갑은 사이즈가 이래. 저한테 너무 작아요. 장갑만 제가 지인분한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이렇게 영상 올리면서 하나 공지사항을 드리려고 한 게 있었는데, 이번 주 토요일 1월 27일 토요일에 롯데마트 창원중앙점에서 그 파라다이스 코디, 그거 미스터리 파라다이스 코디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는데 제가 창원중앙점 그 참가를 할 예정이에요. 만약에 그쪽 참가하시는 분들은 짜짜짜짜 지금 미리 포장해 놓은 거 우티 이거를 교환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포장해 놓은 우정 티켓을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드릴 예정입니다. 아, 그 다음에 또 곧 있으면은 프리파라 시즌3가 상영이래. 방영되고, 그 다음에 프리파라 시즌3 아케이드 게임도 3월 중에는 시작한다고 해요. 프리파라 시즌3 애니메이션은 1월, 저도 기억력이 안 좋아서 1월 30일. 응. 1월 30일 화요일 오후 2시 15분 MBC에서 방영한다고 하니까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지금 너무 귀찮아가지고 영상 편집은 안 하고 지금 말도 이렇게 더듬는데 그냥 이렇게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 츠키나였습니다.